갑은 을에게 X토지를 제곱미터당 구십팔만 원에 매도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이 X토지 소유자는 갑입니다. 네모로 할게요. 을에게입니다. 이 동그라미로 표시할게요. 구십팔만 원에 매도하려 했는데 잘못해서 청약서에, 즉 종이에다가 팔십구만 원으로 기재하였다. 즉 갑이 지금 실수한 거죠. 이에 대해 을이 승낙했답니다. 뭘로 승낙했죠? 팔십구만 원으로 승낙한 거죠, 을이. 그러면 의사를 파악해 봅시다. 갑은 구십팔만 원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을은 뭘로 생각을 했죠? 팔십구만 원으로 생각을 했죠. 즉 양 당사자의 의사의 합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오표시 무해 원칙이 아니죠. 그러면은 의사대로 되는 게 아니죠. 일단은 표시된 대로 계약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갑이 착오한 거, 착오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십구만 원으로 표시된 대로 일단 성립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구십팔만 원으로 대해서 양자의 의사의 합치가 없습니다. 갑은 구십팔만 원에 생각을 했지만, 즉 의사가 이거에서 구십팔만 원 갑의 생각. 근데 을의 생각은 뭐죠? 팔십구만 원이죠. 왜냐하면 팔십구만 원으로 기재했고 이에 대해서 이 이라는 게 팔십구만 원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을이 승낙한 거죠. 그래서 구십팔만 원에 대해서는 양자의 의사의 합치가 없기 때문에 구십팔만 원에 대해서는 성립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팔십구만 원으로 표시를 잘못했고 여기에 대해서 을이 승낙을 했기 때문에 그 표시된 대로 일단은 성립하는 거예요. 이 경우는 오표시 무해 원칙이 아니라는 겁니다. 착오 문제예요. 이런 경우는 갑의 착오입니다, 지금. 자, 계속 읽겠습니다. 그 후 X토지 시가가 제곱미터당 백오십팔만 원으로 폭등했다. 그러자 갑이 병, 병을 세모로 표시하겠습니다. 병에게 X토지, 같은 토지를 제곱미터당 백오십팔만 원에 매도하고 이전을 해줬네요. 소유권 넘겨줬습니다. 같은 부동산을 두 번 팔아먹었네요. 이중매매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일 번 을은 갑과 병 사이의 매매 계약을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을은 제일 매수인이죠. 병은요 제이 매수인이었어요. 그래서 을은 돈을 줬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를 못 받았으니까 이 계약은 사기다라고 말하고 싶겠죠. 그러나 사기로 볼 수 있으려면요, 기망행위가 있어야 돼요. 속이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사안을 보면은요, 갑은 처음에는 진짜로 그 을과 계약을 해서 이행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후에, 그 후에 가격이 폭등하니까 변심해가지고, 이걸 단순 변심이라 그럽니다. 변심해가지고 제이 매수인에게 소유권을 넘겨줘 버린 겁니다. 중간에 단순 변심은 사기로 보지 않아요. 이 지문을 지금 사기로 바꾸려면 이렇게 됩니다. 갑은 처음부터 을을 기망할 의도로 이런 표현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런 표현이 없어요. 다만 그 후에 폭등하니까 아직 단순 변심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 번 지문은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이 번 갑과 을 사이의 매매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곱미터당 팔십구만 원에 성립한다. 갑은 구십팔만 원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을은 팔십구만 원으로 생각한 거죠. 즉 갑의 의사와 을의 의사가 지금 다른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성립하죠? 표시된 대로 성립하죠. 만일에 이게 오표시 무해 원칙에 따라서 구십팔만 원으로 될 수 있으려면은요, 갑의 생각도 구십팔만 원이고 을의 생각도 구십팔만 원이어서 양 당사자의 의사의 합치가 구십팔만 원으로 귀결이 됐다면은 그 구십팔만 원이 맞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팔십구만 원 표시된 대로 일단은 성립하는 겁니다. 다만 착오를 이유로 취소될 수는 있겠죠, 나중에. 그래서 팔십구만 원에 성립한다 했으니까 일단은 맞는 겁니다. 삼 번 을은 병 명의로 이루어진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자, 이중매매 관련해서 기억나시죠? 직접은 안 돼, 돼 있는데 그겁니다. 소유자가 있고 일 매수인 있고 이 매수인 있는 상태에서 이 매수인 앞으로 등기가 넘어가고 을 매수인으로부터 중도금을 받은 상태라면 을은 이 등기에 대해서 직접 말소 청구를 못하죠. 일 매수인은 소유자를 대위해서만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만일 갑과 을이 제곱미터당 구십팔만 원으로 합의하였으나 제곱미터당 팔십구만 원으로 기재하였다면 의사의 합치가 있으니까 구십팔만 원으로 성립하고 효력을 발생하죠. 오표시 무해 원칙입니다. 착오 문제가 아니에요. 따라서 착오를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했으니까 맞는 겁니다. 만일 갑의 배임행위, 그럼 갑은 배임죄를 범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 병이 적극 가담했답니다. 그럼 배임죄의 공범이 돼요. 둘 다 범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회질서 위반이죠. 그럼 반사회질서 행위고 백삼 조에 의해서 절대 무효죠. 이 무효는 절대적입니다. 절대적 무효인데 선의의 정의 취득하고 이런 내용이 나와도 유효란 말이 뒤에 따라오면 절대 안 됩니다. 계속 무효예요. 절대 무효니까.
갑은 을 소유 토지를 임차하여, 을이 소유자네요. 상대방은 갑입니다. 사용하던 이를 매수하기로 을과 합의하였으나 계약서에는 Y 토지로 잘못 기재하였다. 자, X 토지, Y 토지 두 개가 나오네요. 그리고 또 잘못 기재 이게 나옵니다. 잘못 기재했다 하니까 의사가 뭔지를 먼저 봅시다. 합의된 의사는 뭐죠? X 토지였죠. 합의, 합의는 X 토지입니다. 근데 표시만 Y 토지로 잘못 기재한 겁니다. 즉, 갑과 을은 둘 다 X 토지를 사고 파는 것으로 합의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오표시 무해 원칙이죠. 그래서 Y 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성립이 되는 거죠. 그리고 X 토지에 대해서는요, 성립하고 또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옳은 것은 일 번 매매계약은 X 토지에 대해서는 유효하게 성립한다. 맞죠? 오표시 무해 원칙에 따라서 Y 토지가 아니라 X 토지에 대해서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 번 매매계약은 Y 토지에 대해서 성립 안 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오표시, Y 토지는 오표시거든요. 얘는 무해하다 그랬잖아요. 효력이 없어요. 그리고 성립도 하지 않습니다. 삼 번 X 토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이 성립. 자, X 토지에 대해서 양 당사자 의사의 합치가 있으니까 계약이 성립합니다. 당사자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이거는 틀렸죠. 오표시 무해 원칙에 따라서 해결하는 것이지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고 그게 아니에요. 사 번 Y 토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Y 토지에 대한 표시는 O 표시인데 이 O 표시는 무해합니다. 효력이 없어요. 성립도 하지 않아요. 오 번 X, Y 어느 토지에 대해서도 성립하지 않는다. 이 말은 틀렸죠? X 토지에 대해서 양 당사자의 의사에 합치니까 오표시 무해 원칙에 따라서 X 토지한 계약이 성립하고 유효한 겁니다. 오표시 무해 원칙입니다. 즉 표시가 잘못되면 그 표시에 따르는 게 아니라 의사에 따른다는 겁니다. 오표시는 무해하기 때문에, 즉 오표시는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즉 효력이 없기 때문에 표시가 아닌 남는 것은 뭐가 있죠? 의사밖에 없습니다. 자, 이 부분 다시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의사 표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의사와 표시를 합친 말이죠. 의사는 곧 뭘 얘기하냐면 생각입니다. 이게. 그리고 표시는요, 말이 있죠. 그 다음에 글씨로도 합니다. 글로도 합니다. 그래서 의사 표시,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게 되면, 즉 생각과 말이 또는 글이 일치하게 되면은 그 일치된 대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물론 성립한 다음에 효력이 발생하죠. 그대로 성립해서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런데 의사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문제가 돼요. 이때는 생각, 즉 의사를 우선할 것이냐 아니면은 표현된 말이나 글을 우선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은 동그라미를 생각을 했어요. B라는 사람도 동그라미를 생각하고, 그러면은 서로 생각은 일치했죠. 의사는 일치한 겁니다. 근데 A도 B도 X로 표시를 지금 잘못해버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쌍방의 의사는 합치됐는데 일치하는데 이 표시에 대해서는 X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지금 마음속에는 찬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X라는 점을 믿고 제삼자 C가 무슨 계약을 했다 이런 말 자체도 지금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두 사람이 동그라미라 생각을 했는데 다만 표시만 실수로 X라 잘못한 거예요. 자, 어느 쪽으로 효력을 발생하는 게 맞아요? O로 하는 게 맞겠습니까? X로 하는 게 맞겠습니까? 제삼자는 관여하지 않았고요. 없고요. 그러면은 이 합치된 의사 동그라미 그대로 해주는 게 민사적으로 맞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민사라는 게 양 당사자가 오케이 되면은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대로 효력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 X는, 즉 오표시는 무해하다, 효력이 없다. 그러면은 속에 들어있는 이 의사, 의사대로 쌍방이 합치한 의사대로 효력을 발생한다. 그겁니다. 그래서 오표시는 무해하는 거고 쌍방의 의사가 일치됐으니까 그 일치된 의사대로 계약이 성립을 하고 또 그대로 효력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혹자는 이럴 겁니다. 그럼 만일에 여기서 X에 대해서 서로 일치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즉 마음속에는 둘 다 동그라미였는데 X에 대해서, 즉 오표시, 오표시에 대해서 의사를 합치게 되면 이 경우는 바로 뒤에서 배우는 서로 통모를 한 거죠. 통모에서 허위로 표시한 거죠. 그래서 통정허위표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어쨌거나 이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무효입니다. 왜냐하면 효력이 없는 것으로 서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의사의 합치를 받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이 부분 어려우면 빼세요.